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매니아 최봉선 가수입니다. 아이고, 나오노를 부르네요. 자, 아리따운 목소리의 주인공 최봉선 가수의 목소리로 오늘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밤을 새워 지는 달도 별을 두고 가는데 배 떠나 부둣가에는 검은 연기만 남아 맺지 못할 사연 두고 떠난 사람을 이렇게 밤을 새워 울어야 하나. 잊지 못할 붉은 입술.
네, 아주 매우 좋아요. 자, 박수 한번 해주세요. 환영의 박수. 자, 여기는 한국가요100년무대 고석인과 함께합니다. 오늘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박수.
나를 두고 가는 사람 원망도 했다마는 헤어질 운명이기에 웃으며 보냈지. 단 하나의 사랑만은 믿어주세요. 사랑의 노래를 들려주던 잊지 못할 붉은 입술.
네, 아주 깔끔하게 매력 포인트 아주 잘했습니다. 김순아, 최봉선, 최봉선, 김순아, 파이팅!